안녕하세요. 저는 튀니스 목장의 황지윤이라고 합니다. 13주의 과정을 거쳐 생명의 삶 공부를 끝내게 됐는데요. 이 자리를 통해서 그 과정 속 제가 느끼고 배운 점, 또 삶 공부 끝난 후 어떻게 신앙생활을 살고 싶은지 나누자 합니다. 생명의 삶 목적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확신을 얻는다. 두 번째, 성경을 읽고 스스로 이해하는 능력을 배양한다. 세 번째, 신앙생활을 체계적으로 확립하며 신앙적 의문의 답을 얻는다. 저는 사실 생명의 삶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 확신이 있었습니다. 또 어릴 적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성경 읽고 말씀 외우는 훈련을 틈틈이 해왔습니다. 그래서 생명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든 생각은 성인 돼서 내가 어릴 적 배웠던 것들에 대한 복습이 있구나 싶었고, 그리 어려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엄청난 큰 기대를 가지고 시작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몇 주 있다가 금방 나의 생각들이 교만했다라는 싶은 생각에 반성하게 되었습니다. 13주의 생상 과정과 나의 일상 같이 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만은 않았습니다. 어느새 말씀 읽고 유학하는 게 밀려 있었고 그 주의 말씀을 읽을 때 이번 주에 하나님의 나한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궁금했던 것보다는 빨리 숙제를 끝내야겠다라는 마음에 항상 더 급히 끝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말씀을 암송은 트레인 안에서 급히 외웠고 목사님한테 확인을 받았습니다. 목사님 눈 감아 주셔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도 말씀을 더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고 생각했고 간절히 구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이런 제 생각보다 그러지 않은 제 평상시의 태도가 낱낱이 드러났고 하나님을 더 알고자 하는 마음보다는 내 삶을 더 우선순위하고 있구나를 더 알게 되었습니다. 이런 자세로 임했지만 생삼 통해서 외운 성경 구절하고 유학 내용들이 기도할 때 갑자기 떠올렸을 때 진짜 하나님께 감사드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더욱 암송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붙잡게 되었습니다. 생상 통해서 또 신앙의 의문들도 배웠는데요. 그 내용들은 하나님과 나의 이웃된 관계, 죄, 구원, 가정교회 등 내용들을 더 깊게 배웠습니다. 신앙의 의문들에 대해서 배우는 재미도 있었지만 이 내용들을 배움으로써 주의 설교를 더 이해하게 되었고 또 그 주의 제 삶과 내용, 그 삶 공부의 그 내용들이 일치했을 때 신기함과 더 깨달은 게 있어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교회를 어릴 적부터 다니면서 가끔씩 알던 내용들이 반복되는 내용들만 배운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았는데 그리 생각하고 있었는데, 근데 이번 생삼 통해서 체험했던 것은 내 상황과 내가 하나님을 얼만큼 아는가 따라서 이 내용들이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구나라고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말씀과 성경 공부를 늘 새롭게 받아들여야 되고 새로운 자세로 마음가짐으로 들어야 되구나 싶었습니다. 생산 통해서 나의 신앙 상태와 마음가짐을 볼 수 있었고 그 귀한 시간이 허락됨에 감사드립니다. 삶 공부 통해서 깨우친 것은 삶을 조금씩 바꾸려고 깨우친 것들부터 삶을 조금씩 바꾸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생산 끝난 수강생으로서 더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암송하며 앞으로 2025년을 살아가겠습니다. 그리고 내가 알던 내용이라고 귀를 닫는 것이 아닌 열린 마음으로 설교와 앞으로의 삶 공부들을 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